안녕하세요. 여기 자봤니 김지원입니다. 오늘의 숙소는요, 바로 이곳 제주시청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단 교통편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럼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지금도 초반이고.
포항에서 온 서른아홉 살 송혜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네.
여기 왜 이렇게 다들 모여 계세요? 혹시 저를 환영해 주시려고 모이신 건가요?
아, 그거는 아니고요. 지금 저희가 인생샷 한번 찍으려고 지금 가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샷이요? 저는 지금 숙소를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인생샷.
네. 자, 일단 한번 가보십시다. 네, 가보세요. 네.
다 드레스 입고 막 이러고 하는 건 줄 알았어.
아,
보고 싶어서.
오, 얘들이 다 입어가지고.
보니까 다들 엄청 친해 보이시는데 원래 아시던 분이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처, 처음 뵙겠습니다. 네.
여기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된 거예요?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이곳을 발견을 했는데 인생샷을 찍어놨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어...
Oh, her eyes, her eyes make the stars look like they're not shining. Her hair, her hair falls perfectly with
아, 그러면은 다른 편도 있어요?
어?
다른 편도 있어요?
다른 다른 편은 없어요. 왜 샤이니 스킨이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살짝 우중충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진을 살짝 좀 밝게 찍으면은 샤방샤방하고 샤이니 샤이니한 그런 모습이 나오게 돼서 살짝만 고개 살짝 돌아봅니다.
아, 아.
뒷모습이 더 이쁠 수도 있어요.
아,
어. 이걸 항상 접어줍니다. 이렇게 어, 안으로. 오케이. 이제 지금부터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일 번 누가 합니까? 일 번.
그러니까 가려줘야지 양손.
어. 오케이. 자.
속옷 다 가려주잖아. 그러니까.
오케이.
이쁘다.
아, 미안.
멈춰, 멈춰, 멈춰.
잠깐만, 미안, 이거 우산.
그렇지. 자, 어. 자, 걸어갑니다. 우산 오른손만 들어. 오른손만 들고, 오른손만, 왼손은 자, 치마 옆으로, 치마 왼손 치마 옆으로 들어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네, 여기 봐요. 어깨 더 틀어, 어깨 더 틀어, 어깨 더 틀어. 옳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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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늘 봅니다. 하늘, 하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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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The sun comes shining.
와, 엄청 이뻐요.
진짜 이뻐.
근데 진짜 이뻐.
아, 근데 진짜 이쁘게 나왔다.
아, 이거 되게 예쁜 거 나온 거. 어. 접니다. <laughs> 접니다.
네, 사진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인생샷.
완전 인생샷.
어.
평생에 한 장 나올까 말까 한 사진.
어.
고개 들고, 자, stop, stop, stop. 그 사이로 돌아봐, 사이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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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모아주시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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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어, 이 사진 너무 예쁘다.
아, 이것도 이쁘다.
어.
어, 이 사진 너무 이쁘다.
음.
둘이 사겨라. <laughs> 그럼 되겠다.
두 분이 실제 연예인은 아니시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어, 근데 아까 보니까 눈빛이 심상치 않으셨어요.
네. 음.
<laughs>
시키는 대로 해야 사진이 예쁘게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말씀을 따랐을 뿐입니다.
내적으로 연기를,
네. 네.
네.
아우, 연기자 하셔야겠어요.
네.
이 정도 몰입이면은. <laughs>
자, 출발, 출발. 자, 앞으로. 어. 자, 자, 여러분 이 걷는, 자, 스탑. 걷는 게 힘들어요. 오케이. 돌아보라고 안 했습니다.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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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네. 꽃, 꽃 내려다봅니다. 꽃 내려다, 옳지, 네. 아, 꽃 내려다봅니다. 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 꽃을 봅니다. 꽃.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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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네네네.
오늘 완전 좋아하시는.
자, 이거 에스엔에스 홍보용으로 쓰겠습니다, 제가. 네.
Beautiful girls all over the world. I could be chasing, but my time would be wasted. They got nothing on you.
음, 음, 눈 감고 하늘 보는데도 예쁘더라고.
선생님 지도 덕분입니다. <laughs> 사실 사진을 잘 찍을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됐는데 사장님이 하나하나 동작 발 모양 하나하나까지 알려주셔서 정말 제 인생에 남을 멋진 사진 하나 남긴 것 같습니다. 인생샷 찍어주는 숙소, 이보다 더 특이할 수가 있을까요? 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쁜 곳을 어, 데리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어주고, 네, 이쁜 사진 남겨주고 싶어가지고 이런 거를 투어를 하게 됐는데 저도 되게 보람이 있고 여행 오신 분들도 뭔가 좋은 선물을 얻어가는 그런 느낌이라 네, 서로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갑자기 나가느라 정작 중요한 숙소를 제대로 보질 못했어요, 대표님. 네, 숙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지금 이 공간은 어, 커뮤니티 홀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자유스럽게 책도 보실 수 있고 뭐 서로 다 모르는 사이지만 저녁에는 소소하게 potluck 파티도 간단히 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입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요. 혼자 왔지만 하나도 안 쓸쓸했어요. 아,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 봐요.
혼자나 한 두 명 정도, 많으면 세 명 정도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혼자 와도 여기 있는 분들하고 같이 여행 친구가 또 되고 재밌게 보낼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혼자 와도 외롭지 않다는 거죠. 어, 제주도는 사계절이 다 있고 크게 보여.
그냥 메일로 메일로 우리가 받아.
뭐 어떻게 다 백수시.
이렇게 각계각층의 사람이 또 다른 연령층의 사람이 다 같이 모여서 대화를 할 수 있고 또 생각을 나눌 수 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고.
호텔이나 이런 데 묵으면 편하긴 하지만은 뭐랄까 약간 여행에 대해서 실시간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요. 직접 갔다 온 사람들의 생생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조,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네, 맞아요.
얘기를 하다 보면은 뭔가 배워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십팔 박 할 뻔했네.
욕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욕하시는 거. 어와. 굉장히 깔끔하고 또 공간이 넓어서 탁 트인 그런 기분이 드네요.
짐 같은 거를 풀지 못하는 그런 게스트하우스 더러 있더라고요.
Couple strolling down the street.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넓은 편입니다. 예.
So in love, there is not a worry. To the clock they say goodbye. They ain't in a hurry. Yeah. And sometimes I feel kind of lonely. Ask myself, where is my one and only?
게스트하우스가 뭔가 좀 테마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는 부분, 이제 사진 찍는 게 뭐 좋아하기도 하고 자신 있다 보니
I always pretend
제주도가 이제 되게 이쁜 타이밍도 있고 이쁜 장소도 많아서 어, 그런 데를 이제 열심히 다녀서 사진도 찍고 있고 우리 집에 오신 손님들도 모시고 가서 또 이쁜 사진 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the smoke was fragile.
두고두고 남을 인생샷까지 찍을 수 있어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곳에 오고 싶어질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인생샷 좀 더 남기고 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I cannot take anymore. My heart goes to a feeling is over. I lose it.